안녕하세요 여러분, 친절한 종이씨입니다. 오늘은 이런 귀여운 고양이 팝잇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누르면 뿅, 뿅, 뿅 이렇게 들어가고 다시 뒤집어서 놓으면 뿅, 뿅, 뿅 다시 볼록 올라옵니다. 바로 접어볼게요. 저는 이 진한 부분이 얼굴로 오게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진한 부분이 아래로 가게 놓고 접을게요. 먼저 절반, 절반 접어주세요. 펼치고 뒤집어 주세요. 그리고 대각선, 대각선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펼쳐주세요. 그치? 이 꼭지점이 여기에 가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. 이거를 나머지도 똑같이 할게요.
이 상태에서 뒤집어 주세요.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그리고 한쪽 부분을 펼쳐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가위로 자를 거예요. 뒤집어주세요. 그리고 이 꼭지점이 여기 오게, 이 꼭지점이 여기 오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풀칠을 해주세요. 그러면 귀도 완성이 됐어요. 귀를 앞으로 한번 접어줄게요. 그리고 얼굴을 먼저 그려줄게요.
여러분이 원하는 위치에 눈을 그려주면 됩니다. 볼터치도 하나 그려줄게요. 조금 더 귀여워졌죠? 그리고 절반 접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도 절반 접어주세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손가락을 넣어주세요. 손가락을 넣어주고 여기도 그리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귀여운 팝잇 고양이가 완성이 됐어요. 한번 눌러볼게요. 그리고 뒤집었다가 다시 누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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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서 여러분 재밌는 팝잇 놀이 해보도록 하세요.